자, 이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에 대하여 다음을 구해라. 함수의 식을 구하고 꼭지점 좌표, 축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죠? 어, 얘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러면 걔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제곱 그대로 쓴 다음에 기본형이죠? 거기다가 마이너스 이만큼만 더해주면 됩니다. 그죠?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니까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를 더해주면 돼요. 그게 바로 함수의 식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라 그러면은 그 원래 이제 기본형 그래프가 꼭지점이 원점인데 원점에서 이만큼만 밑으로 내려가니까 영, 마이너스 이 이러면 되겠죠. 축의 방정식은 이게 이제 y축이 바로 대칭축이 됩니다. y축의 방정식을 적으면 되죠. x equal 제로입니다. 쉽죠? 예. 일 차 항이 없는 이 차 항만으로 구성된 기본형이거나 아니면 이 차 항과 상수항으로 되어 있는 형태면 무조건 어, 축의 방정식은 x equal 영, 즉 y축이 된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옆에 유지해보고 유형 이 번으로 가죠. 자, 유형 이 번. 어, 이차 함수 이거의 그래프가 점 얘를 지날 때 이 그래프의 꼭지점 좌표를 구해라 그랬습니다. 어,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난다는 말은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넣고 y 대신에 이를 넣었을 때 이 식이 성립한다는 뜻이죠. 그러면 저 식에서 q 값이 구해지겠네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고 마이너스 오 플러스 q입니다. 그럼 q는 어때요? q는 칠이죠. 그래서 요 이차함수식이 어떤 거다 하는 것을 우리가 구했습니다. 이렇게 이거의 꼭지점 좌표 구하라는 거니까 이거의 꼭지점 뭐겠어요? 영, 칠이죠. 그죠? 어, 일 차항이 없다는 것은 예, 이게 말하자면 이제 좌우로 이동하지 않았다 말이죠. 기본형에서 위로만 칠만큼 이동한 겁니다. 그래서 꼭지점 좌표는 영, 칠, 즉 y축상에 항상 꼭지점이 이렇게 위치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자, 앞에 내용 잘 봤으면 음, 요 문제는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자, 옆에 유지해보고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유형 삼 번. 어, 이번에는 그 y축 방향이 아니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그런 그래프가 되죠. 기본형을 x축 방향으로 좌우로 평행이동한 그런 그래프입니다. 자, 다음 이차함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괄호 안의 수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나타내는 이차함수식을 구하고 꼭지점 좌표와 축의 방정식을 각각 구해라. 이때는 축의 방정식이 이제 y축이 아니라 변하죠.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게 합니까? 이 경우에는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다. 그걸 끝이에요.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인 거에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뭐 전개해도 되지만 그냥 놔둬도 됩니다. 이 경우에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축의 방정식은 x equal 이가 되겠죠. 원래 x equal 영에서 이만큼 다 평행이동했으니까. 자, 두 번째는 역시 그대로 가져가고 x 대신에 x 플러스 사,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사를 반대로 대입합니다. 이 경우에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축의 방정식은 x equal 마이너스 사가 되죠. 뭐 굳이 그려보지 않아도 되겠죠. 음, 이 정도는. 자, 옆에 어, 유제 연습해 보시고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유형 사 번. 어, 이차함수 요거 위에 점이다. 어, 이차함수 y는 a의 x-p의 완전 제곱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린 것 같다. 기본형에서 어, 좌우로만 이동한 거죠. 왼쪽으로 지금 일만큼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 되었죠. 그러면은 이건 이제 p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에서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p 대신에 마이너스 일 집어서 a는 아직 모르고 이런 식이다. 이 그래프를 보고 이 식을 찾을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얘가 y절편이 삼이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러면 x에다 영 넣었을 때 y가 마이너스 삼이다 하는 걸 이용할 수가 있겠죠. 그럼 뭐야? 어, 일의 제곱, 그러니까 이쪽은 일이 되, 아, a가 되고 이쪽은 마이너스 삼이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삼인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 저 식은 이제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이다. 이게 요 포물선의 식인 거죠. 자, 이때 a 우리가 구했고 p는 아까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a하고 p하고 두 개 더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자, 어렵지 않죠? 어, 옆에 역시 유제 어, 꼭 해보시고 나서 일시정지 누르고 유제 해보시고 그 다음에 오 번으로 갑시다. 자, 이차함수 이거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에 대해서 다음을 구해라. 자, 이번에 이제 두 가지가 다 된 거죠. 기본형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그러니까 표준형입니다. 함수의 식을 구해라. 자, 어떻게 구합니까? 요 기본형 식에다가 앞에 계수 그대로 쓰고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이니까 x 대신 x 플러스 삼 대입하죠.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오만큼이니까 이건 플러스 오를 쓰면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당연히 뭐겠어요? 마이너스 삼 콤마 오죠. 원점에서 어, 그만큼 이동한 거니까. 축의 방정식. 자, 축의 방정식은 꼭지점의 x좌표만 갖다가 쓰면 됩니다. x equal 마이너스 삼. y축과의 교점의 좌표, 즉 y절편이죠. 이거를 다 전개해보면 뭐 그때 상수항이 되긴 하겠지만 그보다는 여기다가 어떻게 x 대신에 영을 넣어보면 된다. 그러면 삼의 제곱이니까 구, 이, 구, 십팔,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오가 되니까 마이너스 십삼입니다. 그죠? 그러면 그의 좌표를 써라 라고 했다니까 영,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써야 되겠죠. 됩니까? 자, 처음이니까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보도록 합니다. 나중에 익숙해지면 뭐 이런 거는 문제도 아니에요. 어, 옆에 유제 다 해보시고 나서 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유형 육 번. 어, 역시 이제 그 표준형에 대한 건데 이차함수 이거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다. 그래프를 보고 찾으라는 거죠. 근데 꼭지점 좌표가 나와 있죠. 그래프에. 뭡니까? 삼, 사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표준형 그래프를 만들 수가 있어요. A의 엑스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피큐는 이미 구한 거죠. 그죠? 어, P가 삼인 거고 Q가 사인 거죠. 이건 뭐 A와 관계없습니다. 자, 그럼 A 값은 어떻게 구할 거냐? 바로 Y절편이 알려주잖아요. 영, 어, 마이너스 오를 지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삼, 사 같은 점을 여기다 대입해봐야 A가 없어지기 때문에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점을 대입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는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그래서 구 에이 플러스 사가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나오죠. 사 넘어가서 구 에이가 마이너스 구다. 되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네. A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한 거 맞죠? 그래서 A도 구했습니다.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셋 다 더하면 얼마겠어요? 육이 답이 되겠죠. 되십니까? 자, 어렵지 않죠? 어, 유제해보고 칠 번으로 갑시다. 자, 이차함수 이거의 그래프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그래프를 나타내는 이차함수식을 얘라고 할 때 에이피큐. 이 뭐 이걸 구하라 이제 그런 얘기죠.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는 건 뭐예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 자, 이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으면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뒤집히는 거죠. 모양은 똑같고, 그죠? 부호가 바뀝니다. 그 얘기 뭐냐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한다. 다시 말하면 이거 전체에다 마이너스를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응? 그래서 여기 전체, 우변 전체에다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예요. 한쪽에만 붙이는 게 아닙니다. 우변 전체에다. 요게 되죠. 얘가 그냥 이거겠네요. 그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이고 P는 이고 Q는 어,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되죠. 얘하고 얘하고 계수를 비교하면 된다. 되겠습니까? 요 셋의 합은 얼마지? 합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그렇죠? 예. 뭐 어, x축 대칭한 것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된다. 이렇게 예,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어, 옆에 유지해 보시고 유형 팔 번으로 가죠. 자, 유형 팔 번. 음, 부호 정하는 문제입니다. 어, 이차함수 요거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에이피큐의 부호는 어떻게 되는가? 일단 표준형 그래프에서 A가 나타내는 것은 이 그래프의 모양이라고 했습니다. 일단 얘는 양수인 게 분명하죠. 아래로 볼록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거의 꼭지점의 좌표가 지금 P, Q라는 얘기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 꼭지점이 일, 이, 삼, 삼, 사 분면에 있기 때문에 삼, 사 분면에서의 점들은 다 좌표가 부호가 어떻게 돼요? X좌표는 마이너스고 어, Y좌표도 마이너스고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이피큐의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유제, 어, 유제 다 해보시고 일단 여기까지 해서 어, 유형 문제 다 마쳤습니다. 좀 많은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하나씩 연습한다 생각하고 해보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